자, 유튜브 여러분 반갑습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한테 소개해드릴 공지사항은 이적시장을 개선한다는 내용이고요. 개선한 적용 계획 안내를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내용은 장기간 구매 주문이 없는 매물은요, 판매 주문 데이터를 기반으로 선수 한가가 변경이 된답니다. 여러분 이해하시기 어렵죠? 이제는 빨간불이 아니라 파란불이 많아도 가격이 변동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하한가에 파란색이 쌓이면 원래는 지금까지 하한가가 변동이 안 됐는데 이제는 하한가가 많이 쌓여도 하한가가 변동이 된다고 해요. 그래서 1차 적용 대상 클래스는 TOTS, 킥오프, 아이콘, 1화죠. 그리고 한국전설, 이렇게 해서 먼저 적용을 한다고 해요. 그래서 이번 기회에 만약에 지금 내가 갖고 있는 매물들이 저런 매물들이다 하시는 분들은 판매를 한번 노려보시는 것도 충분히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기준가 변경 방식은 그대로랍니다. 변경사항은 없고 구매 주문과 거래 데이터 기반. 자, 상한가는 무조건 빨간불이 있어야 올라간다, 이 말인 거죠. 그러니까 악용을 막는 거예요. 내가 그러니까 지금 이 매물을 많이 갖고 있는데 이 매물의 가격을 올리기 위해서 파란색을 띄운다 한들 상관이 없고 빨간색이 띄워져야 한다는 얘기죠. 자, 그리고 진화등급별 기준가를 이전 진화등급의 기준가와 좀 더 유사한 수준으로 조정을 한답니다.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지금 그 TP 거래가 일어나는 이유도 사실상 오진이 엄청 큰 폭으로 늘어나기 때문이거든. 예를 들어서 100만 TP의 선수면요, 오진했을 때 막 가격이 1500만 TP예요. 우리가 판매를 못하는, 그러니까 우리가 진화시킨 선수를 판매를 못하는 이유도 저것 때문이고, 그리고 TP 거래가 일어나는 이유도 저것 때문입니다. 그 두 개를 다 한 번에 해결을 할 수 있는 약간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진짜 일 열심히 하시네. 이거는 칭찬을 드려야지. 제가 라울 오진이 갖고 있어요. 라울 오진을 그때 방송에서 만들었었는데 9880만 TP예요. 그래서 판매가 지금 거의 불가능한 상황이거든요. 오진 선수를 그러면 어떻게 파나요? 봐봐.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제 라울을 예로 들게요. 라울이 영진이 600만 TP고 오진 가격이 갑자기 5천만 TP 정도로 조정이 됐어. 그래서 그러니까 다시 말씀드릴게요. 라울 오진이 예를 들어서 5천만 TP로 갑자기 조정이 됐다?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나는 라울을 진화시키고 싶은 사람인데 라울 오진이 5천만 TP밖에 안 해. 영진이 600만 TP인데 그러면은 당장의 계산만 해도 8장 가격에 살 수 있는 거야. 그러면은 충분히 고려해볼 만한 값어치가 있거든요. 근데 역으로 예를 들어서 다시 생각을 해보자. 근데 6진이나 7진 같은 게 이제 너무 싸지겠지. 6진이나 7진 같은 게 이제 이전 진화 등급이랑 비슷해지면은 진짜 싸지겠지? 그러면은 6진 7진 갖고 있는 사람들이 안 풀어요. 갖고 싶은 사람들이 그러면 상한에 걸게 됩니다. 그러면 알아서 상한가는 또 변동이 돼요. 그러니까 거래가 일어날 만한 진화된 카드들은 알아서 가격이 어느 정도 이적시장이 형성이 될 거고, 지금 거래가 안 일어나고 있는 귀속 카드들, 뭐 앙리 오진, 라울 오진 이런 거는 가격 갭을 좁혀가지고 거래가 일어나도록 만들어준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제가 맨날 여러분한테 막 그런 얘기 하잖아. 팀평해줄 때 2진 3진 하면 안 팔린다, 그냥 0TP다.
선수 가치가 0TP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데 그런 거를 조정을 시킨다는 얘기예요. 대신에 이제 그런 감안해야지. 진화한다고 해서 진화를 하게 되면은 판매했을 때 이득이 많이 줄어들게 되겠지. 아, 손해가 커지겠지. 예를 들어서 이 친구가 영진 가격이 200만 TP인데 3진이면 400만 TP예요. 근데 난 3진을 갖고 있어. 그러면은 당연히 누가 봐도 손해인 거야. 영진 2개 가격이면은 3진을 살 수 있는데 그 가격에 나는 3진을 팔아야 돼. 그런 것까지 감안을 좀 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그리고 자, 이전 진화 등급의 기준가는 침범하지 못합니다. 예를 들어서 영진이 100만 TP예요. 그렇다고 해서 1진이 90만 TP가 될 수는 없다는 거. 왜냐? 아, 이거 뭐 근데 당연한 거예요. 이거는 뭐 당연한 겁니다. 영진이 100만 TP 때 1진이 90만 TP인 거는 일단 말이 안 돼요. 이거는 솔직히 이적시장 악용하는 거밖에 안 되기 때문에. 봐봐. 영진이 100만 TP인데 1진이 130만 TP야. 그러면 이미 충분히 1진 사볼 만한 값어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 그거는 감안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부분이 이제 요즘 논란이 된 거죠. 요즘은 논란이 많이 된 거예요. 이적시장 이용 주의사항 안내. 현재 이적시장에서 특정 구매 행위를 반복하여 기준가 조정을 시도하는 현상을 확인하였습니다. 이적시장 기준가를 의도적으로 조정하는 반복적인 행위는 운영정책에 의거해 게임 이용이 제한될 수 있답니다. 그러니까 정지 먹을 수 있다니까 하지 말란 얘기예요. 이렇게 말했는데 하면은 이제 정지를 진짜 먹는 거야. 말했으니까 하지 마세요. 공지에서 대놓고 게임 이용 제한 시킨다니까 하지 마세요. 상한작 하한작 하는 거. 관련 시스템에 대한 조치는 확인 후 추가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감독님들이 기다려온 이적시장 개선 소식인 만큼 단기적인 개선안 적용과 검증을 통해 최대한 안정적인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 하면은 진짜 진짜 일 잘한다는 소리밖에 못하지. 예전이랑 너무 다르잖아. 뭐 공모 프리 코너킥 없애겠습니다 막 이런 거보다 훨씬 더 일 잘하는 거예요 진짜. 우리가 뭐 공모 코너킥 없애든 말든 솔직히 그렇게 크게 와닿지는 않는데 당장에 우리가 손해랑 이득에 연관이 된 이런 이적 시장을 변경시킨다니까 확 와닿을 수밖에 없어. 진짜 큰 거야 이거는. 이건 진짜 일 잘하는 거고. 그러니까 제가 맨날 장난식으로 앙리 팔 수 있으면 팝니다 라고 하는데 진짜 이제 앙리가 팔리는 시대가 온 거야. 와, 진짜 눈물 난다 진짜로. 이런 막 호나우두, 앙리 이런 거 이제 판매할 수 있는 시대가 온 거야. 앙리가 영진이 뭐 3200이니까 한 5진 했을 때 한 1억 5천만, 2억 정도면은 충분히 판매가 된단 말이지. 진짜 드디어 판매가 되는구나. 아, 진짜 눈물이 겹다. 아무튼 정말 좋은 패치가 일어나고 있고요. 진짜 오늘 올라온 공지 두 개는요, 진짜 넥슨이 일을 잘한다, 진짜 대기업답다라는 말밖에 안 나오네요. 이거는 충분히 이런 거를 계속 거듭하면은 지금 유저들보다 훨씬 더 많은 유저로 늘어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변화가 계속 저는 일어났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 게임이 잘 됐으면 좋겠어. 근데 이 게임이 잘 되는 방향으로 가고 있으니까 지금 너무 기쁘네요. 아, 진짜 넥슨 여러분 혹시 방송 보고 계신다면 정말 너무나 감사합니다. 진짜 우리 잘 돼야죠. 진짜로 피파 모바일 진짜 짧게 할 생각 없다 했잖아. 그러니까 이런 패치 진짜 계속 이어주시면은 정말 좋을 것 같아요. 거기다가 심지어 이거 논란이 된 게 어제 밤인데 하루 만에 대처한 거야. 진짜 여러분 무슨 게임을 하든 그 논란이 됐는데 하루 만에 대처했으면 진짜 일 잘한 거예요. 어느 정도, 그러니까 어제 논란이 되자마자 사실상 이거는 단톡에서 이미 얘기가 된 수준인 거예요. 지금 벌써 이렇게 대처 글이 올라온다는 것. 심지어 10시 반에 올라왔어. 금요일 불금 10시 반인데 이 사람 10시 반까지 일하고 있었다는 거야. 얼마나 안타까워요. 진짜 이 게임이 잘 되기 위해서 야근도 불사하고 계속하고 있다는 겁니다. 진짜 잘하는 거예요. 그 10시 반까지 일을 하고 있었다는 게 진짜 대단합니다. 근데 이 사람만 일하고 있었겠어? 이거 관련돼서 같이 회의하던 사람들도 같이 야근하고 있었을 거 아니야. 불타는 금요일에 10시 반까지 야근을 한다. 아, 진짜. 여러분이 나중에 직장인이 되시면 아시겠지만요, 10시 반까지 내가 일해야 된다? 9시에 출근했는데 10시 반까지 일해야 된다고? 존나 화납니다. 진짜로요, 여러분. 9시에 출근하려면 최소 이제 여기 판교니까 차 엄청 막히거든? 최소 집에서 8시에 나와야 돼. 내가 집에서 8시에 나왔다는 거는 7시에는 일어났다는 거야. 아침 7시에 일어나서 10시 반까지 일했다는 거는 진짜 졸라 대단한 거예요, 진짜로. 아무튼 진짜 좋고요. 일 진짜 잘해요. 아, 진짜 이제 게임이 진짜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 9 to 6가 진짜 국룰인데 그 국룰을 어겨가면서까지 이렇게 유저들 생각을 해준다는 게, 아, 난 너무나 기뻐. 아, 피파 모바일이 잘 되면 내가 다른 게임 쳐다볼 필요가 없잖아. 아, 너무 기뻐. 아무튼 이렇게 계속 연달아서 좋은 일만 가득했으면 좋겠습니다. 넥슨 화이팅!